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OBS 있는 기능을 이용해서 아주 신기한 거를 하나 해볼 겁니다. 여기 이제 OBS에 보시면은, 자, 여기 윈도우 캡처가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해서, 잠깐 이거 뭐지? 필터를 누르시면은 이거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기본적이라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정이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필터를 눌러서 뭐 예를 들어서 꽉 차게 하고 싶다. 16대 9, 9 이렇게 해주시면 화면에 꽉 차는 전체 화면처럼 보일 수가 있고요. 4분의 3, 그냥 3분의 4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걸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바로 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캡처를 지우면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참 굉장히 아주 일단 여기서 오른쪽 여기서 두 번 모아주고, 이거 이상해. 아, 근데 이게 너무 이상한 적응이 안 되다 보니까 이거를 4대 4 정도로 해주면은 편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생각을 해봅니다. 진짜 난 어차피 1등이 목표해. 뭐야 저 사람. 트롤이라서 키득키득한 건가? 아, 1등만 잡은다. 일단은 빠르게 1등 잡는 곳으로 순간이동. 라인을 못 파겠어. 무서워. 무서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고, 아, 어? 바로 뒤에 있는데? 아, 바로 뒤는 개뿔. 어? 아, 이게 단점이네. 상황 카트라이더가 4대 3일 거거든요, 비율이. 근데 이거 3대 4일걸? 그래가지고 이게 어려워요. 근데 16대, 9대 16보단 나아. 응. 이거는 뭐 다음 뭐 해보고, 나는 이렇게 해서 달리는 걸로. 뭐야, 잘하는데? 한 판 하니까 적응이 돼요. 이게 아무래도 16대 9보다는 이게 일반 카트라이더 비율이랑 비슷해요. 막아주고, 이것이 바로 무리뉴 직구라인 막았어. 미안하다. 우리 팀도 막았네. 두 개 먹어.
<laughs> 우리 팀. 아, 나 방금 미니맵 봤어. 너무 웃겨. 역시 이게 배지가 예능캐야. 역시 예능캐 배지. 아, 오케이. 왼쪽으로 갑니다. 쟤 나 따라왔어. <laughs> 내가 가는 길이 길이 아닌데. 내가 가는 곳은 길이 아니요. 일단은 1등 했으니까 어느 정도 적응을 한 것 같은데, 와, 들어가기 생겼네. 라인을 조금 이제 깊게 팔 때가 된 것 같은데? 아, 그때는 올라오면 아직 멀었고, 여기가 라인 파기가 좋거든요. 아, 그나마 잘 팠는데 마지막 코너점에서 한번 극한의 라인을 도전을 해볼 수 있겠는데 도전을 못했어요. 아.